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아이엠교회가 모든 세대가 함께 드리는 예배로 드리기로 했습니다. 사실 쉽지 않습니다. 문화가 다르고 경험이 다르고 세대가 다르다는 것은요, 그만큼 우리가 대가를 지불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저는 확신한 것이, 우리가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경험이 없다면 우리는 집에서도 만나지 않고 또 교회에 와서 또 따로 흩어지고, 이게 오늘날 우리 세대의 어려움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에게는 하브루타 교육이 있는데, 여러분 일주일에 두 시간 이상은 가족들이 모여서 대화를 해야만 하는 의무적인 시간이 있습니다. 이 시간에 유대인들은 지혜를 배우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때는 모든 가족이 한 주제를 가지고 토론하며 질문하며 지혜를 나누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마음의 결심을 했습니다. 우리 가정 안에 모든 세대가 들어야 할 마땅한 진리가 분명히 있기 때문에 이 진리를 하나하나 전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는 우리 손녀들에게 이 진리를 전할 때 미리 진리로 무장되어 있어야 합니다. 어떤 비유로 어떤 근거를 가지고 내가 믿는지를 분명히 전할 수 있도록 여러분 준비되어야 합니다. 항상 우리는 문제가 일어났을 때 대비하기 때문에 늦는 것입니다. 미리 공격적으로 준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 부모 세대는 자녀들에게 오늘 이 메시지를 들으면서 아, 그렇구나. 여러분, 나는 누구입니까? 이 질문만큼 중요한 질문이 있을까요? 나 자신에게 이 질문만큼 중요한 질문은 없습니다. 여러분, 이 질문을 자신에게 처음 해보았던 때가 언제였습니까? 나를 얼마나 존귀하게 여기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자신을 향해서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다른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으로 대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자신에 대해서 부정적이거나 차가운 마음을 가지고 대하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그렇게 부정적이고 차가운 마음으로 대하게 될 것입니다. 보통 자기 자신을 존중하는 마음에는 두 종류의 타입이 있습니다. 첫째는 자존심, 두 번째는 자존감입니다. 이 둘은 비슷한 것 같지만 차이가 많습니다. 여러분, 자존심과 자존감은 어떻게 다를까요? 자존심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형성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보면서 나보다 수준 있거나 뛰어나거나 잘나게 보이면 내가 초라해 보이는 것이, 이게 초라하게 느껴지는 것이 이게 자존심인 것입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을 볼 때 나보다 못하거나 수준이 낮아 보이면 우쭐해지는 것이 이게 자존심입니다. 그래서 자존심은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갖게 되는 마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누구를 바라보느냐, 어떤 존재와 비교하느냐, 여기에서 우리는 비참해지기도 하고 행복해지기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에 반해서 자존감은 다른 사람과 상관이 없습니다. 내 존재 자체에 대해서 의미를 부여한 것입니다. 나를 가치 있게 존중하는 마음이 자존감인 것입니다. 자존감은 자신을 긍정적으로 가치 있게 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외부가 어떻게 나를 평가하든지 간에 상관없이 내가 혼자 남겨졌을 때 나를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이 자존감인 것입니다. 자, 릭 부이치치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팔과 다리가 없이 태어났습니다. 자, 보십시오. 이 릭 부이치치라는 사람은 팔과 다리가 없습니다. 여러분, 팔과 다리가 없다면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자존감은 갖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릭의 아버지는 이 아들을 향해서 너는 진짜 아름답다라고 말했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어렸을 때부터 그에게 자존감을 심어주기 시작했습니다. 너는 분명 하나님께서 어떤 목적과 의미가 있기 때문에 너를 이 세상에 보내셨다. 너는 존귀하다. 남들과 비교하지 말고 네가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해라고 도전했습니다. 여러분, 이 릭 부이치치는 백 개의 교회가 할 수 없는 일을 했습니다. 오십만 명 이상의 사람들을 주님께 돌아오게 했습니다. 그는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자녀를 두었습니다. 나는 누구입니까? 나를 얼마나 존귀하게 보고 있습니까? 우리는 이 질문에 대해서 여러분, 답을 누구에게 배웠습니까? 답을 어디서 찾았습니까? 친구, 부모, 교사, 세상의 이 문화에서 정해주는 답들은 대부분 다 직업, 성취 능력, 학력, 소유 이런 것으로 답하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옷이 내가 될 수 있을까요? 내가 입고 있는 옷은 내가 아닙니다. 그 옷은 언제든지 벗어버릴 수 있고 그 옷은 바뀔 수가 있습니다. 직업도 내가 될 수가 없습니다. 직업도 오늘날 이 시대는 더더욱 바뀌기 쉽죠. 내가 소유하고 있는 것도 내가 아닙니다. 만약에 소유가 나라면 이 소유가 사라지는 순간 나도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직업, 소유, 성적, 운동 능력, 소셜미디어 팔로우 수, 타인의 평가가 나를 정의하게 만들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 어떤 것도 나의 진정한 정체성을 규정해 주지 못합니다. 우리는 이 시대가 정의해 주는 것을 본받지 말아야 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우리는요, 생활 속에서 엄청난 변화가 있음에도 그 변화를 느끼지 못하는 때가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한국에서 미국을 가든지 미국에서 한국을 오든지 비행기를 타고 가다면 엄청난 속도로 비행기가 날아가고 있는 그 안에 있는 우리는 평온함을 느끼죠. 속도감을 느끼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비행기가 크게 흔들리면 우리는 현실을 인식하게 됩니다. 패닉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제 친구가 저에게 물어보더라고요. 종원아, 넌 비행기 탈 때 괜찮니? 왜? 그 친구가요, 비행기만 타면 공황장애. 한 번 비행기를 타다가 비행기가 너무 흔들려가지고 짐이 다 쏟아지고 말아가지고요, 그날 자신은 죽는 줄 알았대요. 그래서 항상 비행기를 탈 때마다 그 공포감을 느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엄청난 속도로 변하는 세상에서 자신의 가치와 안정감을 두었다가 어느 순간에 큰 혼란과 충격에 빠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백만 명이 넘는 팔로워 수를 가진 인플루언서가 왜 목숨을 끊습니까? 우리는 절대 변하지 않는 진리 위에 내가 누구인지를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진짜 나는 누구일까요? 성경은 말합니다. 여러분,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졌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는 뜻이 무슨 뜻일까요? 뜻일까요? 제가 쉽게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동물들은 사는 집을 만들 수는 있어도 그 집을 개조하거나 새롭게 만들지는 않습니다. 원숭이가 사는 집은 천년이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그러나 유일하게 사람만 집을 계속 새롭게 변화시키고 발전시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람은 상상력을 현실로 만들어내는 재주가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창조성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창조성이라는 형상을 우리에게 부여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지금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이 통역을 하는 제한이기 때문에 해야 할 일이 많은데 자꾸 이제 부족, 답답해 죽겠어. 여러분, 하나님이 엄청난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믿으셔야 합니다. 오늘 요한일서 삼 장 일 절 말씀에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나의 가치는 하나님의 사랑에 근거합니다. 삶이, 삶이 아무리 변해도 결코 변화하지 않는 사랑이 있다는 것을 믿으셔야 합니다. 제가 아는 친하게 지내는 형제가 있어요. 그 형제가 자녀가 넷인데 그 형제가 늦둥이를 봤어요. 근데 그 늦둥이가 다운 증후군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그 형제가요, 아들을 생각만 하면 항상 행복하대요. 그래서 집에 퇴근하고 집에 돌아와서 파킹장에 딱 도착하면 그 아들을 보고 싶어서 막 뛰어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 형제의 얼굴 표정 속에서요, 그 아들을 향한 사랑이 막 흘러넘친 걸 제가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안타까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 아들이 어린이집을 갔는데 어떤 아이가 그 아이들의 얼굴을 다 할켜놓았습니다. 그 할켜놓은 그 사진을 제가 보게 되는데요, 전 충격받았습니다. 얼굴이 엉망이 되어 돌아온 아들을 보면서 그날이 인생에서 가장 슬픈 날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처음에는 그 아들을 보면서 원망도 했었지만 생각을 바꾸기로 했습니다. 그동안 학교에서 아무 일이 없었던 것을 감사했고 다른 아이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자라온 아들이 감사했습니다. 여러분, 자녀를 사랑하는 아버지의 이런 사랑, 이건 사랑은 실제한 것입니다. 이건 꾸며낸 얘기 아닙니다. 정말 실제 사랑은 이 땅에 존재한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성경 말씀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 이 말은 꾸며낸 얘기가 아니라 이것은 실제하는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는지 그 사랑에 대한 증거를 말씀하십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 절 말씀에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은 어느 정도의 가치로 우리를 사랑하셨을까요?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하나님이 예수님을 내놓으시고 나를 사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보실 때는요, 정말 예수님의 가치 있는 만큼 우리를 보시는 것입니다. 그런 말 있죠. 우리는 예수님 짜리라는 말 있죠. 우리가 얼마를 내고 사느냐, 백 원짜리, 이백 원짜리, 그것처럼 우리를 예수님을 내놓고 사셨기 때문에 우리를 예수님 짜리로 하나님께서 보신다는 걸 믿으셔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두 아들이 리그 경기에 참여하기 위해서 신청서를 냈어요. 그런데 그 두 아들의 신청서를 본 감독관이 그 신청서를 보니까 두 아들이 생일, 생일이 육 개월밖에 차이가 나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감독관이 물었습니다. 아니, 두 사람 형제가 맞아요? 그랬더니 예, 맞습니다 라고 그 두 아들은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담당관이 다시 물었습니다. 그런데 왜 두 사람은 육 개월밖에 차이 안 나죠? 그래서 두 아들이 대답했습니다. 우리 두 명 중에 한 명은 입양됐어요. 그래서 담당자가 두 아들에게 물었습니다. 그럼 누가 입양된 겁니까? 그랬더니 서로 웃으면서 대답했습니다. 우리들도 그게 궁금해가지고 아빠께 계속 물어보고 있었어요. 그들이 여기다 또 대답했습니다. 그런데 아빠가 기억이 안 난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예수님을 보듯이 우리를 그렇게 자녀로 사랑하시고 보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 정도의 믿음을 가지고 자신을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나는 예수님 짤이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사랑하셨듯이 나를 그렇게 사랑하신다. 우리는 모두가 다 이뱅단 자녀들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을 여러분들은 어디서 가질 수 있습니까? 여러분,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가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무도 아버지 하나님의 손에서 그의 자녀들을 빼앗을 수가 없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구 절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가 없느니라. 아멘. 세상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알 수가 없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일 절 말씀에 아까도 읽었지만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또한 성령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강력하게 증언하십니다. 로마서 팔 장 십육 절 말씀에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하나님께서 이미 나를 값진 존재로 선언하셨, 선언하셨기 때문에 나의 가치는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백 달러짜리 길가에서 구겨, 구겨져 있는 것을 봤어요. 아, 나 구겨져 있으니까 안 주실 거야. 이 백 달러짜리가 조금 찢어졌다고 해서 이게 가치가 변할 것입니까? 아니죠. 이것은 구겨지나 밟혀지나 찢어지나 그 가치는 동일합니다. 그것처럼 나의 가치도 그렇게 봐야 하는 것입니다. 누군가 나를 짓밟고 나를 무시하고 나의 삶에 실수가 있다 해도 하나님의 눈에서는 그 가치가 줄어들지 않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정체성이 바뀐 나는 이제 무엇이 달라질 것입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확신하게 되면 삶의 방식이 달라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완전히 받아들여졌기 때문에 여러분, 내가 하나님께 완전히 받아들였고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는 확신이 있다면 타인의 인정을 쫓아갈 필요가 없습니다. 이게 진정한 자존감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자부심을 가지면 당당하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정체성을 살아낸다는 것은 빛의 자녀처럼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빛 대신 하나님의 자녀임으로 빛의 자녀처럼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자, 에베소 오 장 팔 절 말씀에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고 명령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정체성을 살아낸다는 것은 다른 사람에게 친절과 은혜를 베풀며 사는 것입니다. 자신이 얼마나 사랑받고 있는지 이해한 사람들은 나에게 잘 대하지 않는 사람들조차도 여유를 가지고 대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방식대로 주변 사람들을 사랑하는 그런 본보기가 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일 절 말씀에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하나님이 보시는 방식으로 자신과, 자신과 타인을 바라본다면 관계가 얼마나 아름다워질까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확신하며 살아갈 때 자연스럽게 그분의 빛을 비추며 세상을 더 친절하고 자비롭게 만들게 될 것입니다. 이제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여러분, 어떤 일이 있어도 측량할 수 없을 만큼 하나님의 사랑받는 존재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입니다. 아멘. 그런데 사단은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런 확신을 갖게 되었을 때 얼마나 목적 있고 힘있게 살아가게 될 것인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생각들을 흐트러 놓고 우리가 이런 바른 관점을 갖지 못하고 확신하지 못하도록 계속 부정적인 시각을 만들고 우리의 생각을 다 흐트러 놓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선포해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하나님께 온전히 사랑받는 자녀다. 이걸 확신해야 합니다. 여러분, 교회의 적은 사단이라고 생각하시죠? 여러분, 우리는 더 깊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사단은 보이지 않습니다. 사단은 교회의 적이 분명하지만 더 현실적인 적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감사하지 않고 차가운 영혼으로 살아간 것입니다. 부정적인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교회의 가장 현실적인 적은 차가운 영혼들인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다면, 내가 하나님의 그 특별한 은혜를 받았다면 우리의 마음은 뜨거워야 하는 것입니다. 의심이 들 때마다 소리내어서 우리는 주장해야 합니다. 진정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이것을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나를 놀랍게 지으신 하나님을 감사하며 찬양하십시오. 시편 백삼십구 편 사 절 말씀에 내가 주께 감사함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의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이천이십육 년 하나님의 은혜를 더 많이 누립시다. 우리 성공영신 예배도 우리가 나눴잖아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성장하자는 표를 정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알면 알수록 나의 가치가 더 빛나게 보일 것입니다. 나의 사명을 분명하게 깨닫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우리 함께 소리치며 선포합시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하나님의 아버지께 온전히 사랑받은 받아들여졌다. 사랑받고 받아들여졌다. 아멘.